자, 구 번. 그림은 주기율표의 빗금친 부분에 위치하는 원소의 홀전자수와 일 이온화 에너지의 상태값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. 이온화 에너지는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, 삼, 오, 육이었죠. 그래서 가장 큰 게 누구예요? 얘가 A가 되겠죠. 그쵸? 홀전자수는 일이고 맞죠? 그쵸? 자, 홀전자수가 삼인 애는 누구죠? 십오 족이죠. 그러니까 얘가 D고, 그리고 얘가 어디예요? 이게 D겠죠. 그쵸? 왜? 오하고 육은 역전이니까요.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얘가 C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B는 뭐죠? 홀전자수가 일이면서 뭐가 이온 에너지가 가장 작은 애죠. 누구예요? 얘가 B가 되겠네요. 그렇죠. A에서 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주기 원소는 두 가지이다. 세 가지죠. 틀렸고 땡땡땡. 원자 반지름은 B가 A보다 크다. 원자 반지름은 B가 A보다 크죠? 당연하고. 그럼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 D가 보면 제일 이온의 에너지분의 제이 이온의 에너지는 D가 C보다 크다고 했는데, 자, 일 이온의 에너지는 누가 더 크죠? D가 더 크죠? 그리고 이 이온의 에너지는 누가 더 크죠? 라는 거죠. 자, 일단 봅시다. D 같은 경우는 일, 이, 일분의 일, 이가 일, 이의 D와 일, 이의 C 누가 더 크죠? 일, 이의 D가 일, 이의 C보다 큽니다. 그렇죠. 그 다음에 이 이온 에너지는 옮기는 거죠. 이 이온의 D의 이온의 에너지는 누구랑 같아요? 앞에 거인 질소와 같고, 그 다음에 이 이온 에너지 D는 누구랑 같죠? 그렇죠. 여기 어? D는 앞에인 탄소랑 같고, 이 D, 이 C는 누구죠? 질소죠? 얘의 일 이온 에너지랑 같죠? 누가 더 크죠? 이 C가 이디보다 크죠? 그래서 이 이씨는 이 이디인데 이 위에는 누가 더 커요? 얘가 더 크죠? 그래서 분모는 얘가 더 작고 분자는 얘가 더 크니까 얘가 더 커서 D, C가 더 크게 되죠. D, D가 C보다 큰 게 아니라 C가 D보다 크게 됩니다. 그래서 D가 틀렸죠.